인천 무의도에 도착했습니다. 서울에서 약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멋진 바다를 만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앞에 보이는 인도교가 있어서 소무의도를 걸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섬을 향해 나서자 바람이 꽤 세게 불어옵니다.
저희가 아마 옛날에는 여기가 새우가 많이 잡혀, 잡히고 해가지고 어, 여기가 되게 부유했던 섬이었대.
음, 살기 좋았겠다.
근데 인천 상륙작전 당시에는 병참 기지로, 기지로도 이용했고 되게 위치가 중요한 곳인가 봐.
음. <gasps> 어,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했네. 어,
아까 보니까 그렇잖아. 영종도에서 내려와서 여기서 이게 약간 육지 쪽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인천항이잖아.
아, 음, 아, 병참기지하기 좋겠네.
중간에 있으니까 아마 여기서 군사 기지 거점으로 되게 중요했을 것 같긴 하네.
아, 그러네.
여기가, 그치?
아,
이곳은 일상이 반짝이는 서쪽 끝섬 소무의도입니다. 오늘은 썰물 때만 열리는 조금 거친 길을 걸어보려 합니다. 다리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이곳은 갯티길입니다. 파도와 아주 가까이에서 함께 걷는 느낌이 참 좋아요. 왼쪽에는 기암절벽과 기암괴석들이 이어져 눈이 즐겁습니다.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걷는 게 쉽지는 않아서요. 직접 걷기보다는 눈으로 구경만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지금 영하 이 도. 오늘 오후 두 시에 비 올 예정입니다. 오늘은 다섯 시간 만조 타임이어서 지금은 간조 타임 삼십 분 정도 지난 시간입니다. 아, 걷는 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못 칠 뻔했습니다. 와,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잘 보이는데 해안가로 안 가고 아늑한 분위기 요 공간 속으로 쏙 들어가서 걸어갑니다. 이제 반 이상 걸어왔습니다. 와, 무슨 제주도 온 거 같은 느낌이야. 청정지역.
아, 춥지는 않아요. 지금 날씨가. 아, 기가 막힌 절경이 펼쳐집니다. 와.
물질을 마친 해녀분들이 잠시 쉬어가던 곳이라고 해요. 이곳은 명사의 해변입니다.
아, 옛날에는 박정희 그 가족이 여기서 함께 휴가를, 예?
음.
즐겼다는 그런 곳이잖아.
와, 저 몽여해변도 바라보면서.
예. 뭐 칠십 년대 이럴 때 여기 누가 왔겠어?
음. 그치.
어, 그 시대에 섬 주민들밖에 없었겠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아담한 요 조그마한 해변을 딱 차지하고서 휴가를 즐긴 거야.
<gasps> 에이? 이게 아파트인가요? 왜 이렇게 바람이 세지, 여기? 위치가 그런가?
저쪽에 보이는 게 이 인천이고, 이게 다 인천이지, 이거는 앞에
음. 바람은 센데 아직 공기가 차진 않아요. 아, 카메라가 돌아가네. 모자가 날아갈 정도입니다. 바람에 떠밀려서 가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편한 길이 시작됩니다. 와, 안 돼, 안 돼. 아,
이곳은 몽여 해수욕장입니다.
진짜 아담하다. 어.
어, 거기 어떻게 통과를 해서 왔네, 거기가. 약간 저기는 물 만조가 되면 이게 못 가는 길이잖아.
아, 아, 그렇지.
어, 간조 때 시간 잘 보고 와야 돼, 여기는.
아, 음,
때를 잘 맞춰서 다녀야지, 안 그러면 큰일 나. 그런데 저기는.
그치, 그치.
저거 보니까
와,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카페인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네. 이제 동네길로 들어갑니다. 어, 텃밭도 쉬고 있고, 이제 겨울이기도 하지만 집은 전체적으로 색깔, 지붕 색깔들이 예쁘다. 안녕. 냠냠, 안녕. 안녕. 아, 이뻐. 잘 놀아.
지금 쉽게 오르고 있는 이곳은 모해재인데요. 돌을 낮추고 길을 넓혀온 곳이라고 해요.
효성 지금 그 아들이 항상 문안 드리기 위해서 넘어, 넘어 다녔대.
아, 민박집이네.
한적한 분위기가 참 좋아요.
이름이 특이하다.
이 동네 이름이야.
맛있겠네. 해리카페. 커피 콩빵. 강릉 생각나네. 와, 이쪽에서 보니까 또 다리가 다른 느낌이네. 물이 이제 들어, 많이 들어왔네.
똑같아 바위야.
응, 그 사람이 있는데. 와, 생선이 이렇게 묵으로 변할 수 있다니 신기하네. 벌벌벌 흔들린다. 와, 딴, 저기 탱탱한데, 엄청 탱탱한데.
이거 뭐 찍어 먹어요? 이거요?
와, 쫄깃쫄깃 맛있네. 저는 생선 느낌 안 나는데.
때무리항을 지나 다시 다리를 건너갑니다.
와, 진짜 물 엄청 들어왔네. 우리 걸었던 데 하나도 없네.
신기하게도 대무의도로 들어오니
이렇게 바위가 감싸주고 산이 감싸줘서 여기는 아늑하네요.
이제 차로 두 번째 목적지인 하나개 해수욕장으로 이동합니다. 소무의도의 아기자기함을 보고 대무의도로 오니 해수욕장도 바다도 확실히 스케일이 커집니다.
와, 진짜.
공간이 넓어지니 마음도 더 편안해집니다.
와, 하늘이 심상치 않다.
이게 막 몰려들잖아. 봐봐.
와, 두 갈래로 갈라지네. 와, 매력적이다. 눈이 저절로 갑니다.
바다가 보이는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이곳은 해상관광 탐방로 데크길입니다.
와, 와, 광활하다. 절벽은 진짜 끝내주네. 오늘은 하늘까지 미쳤구만. 물 들어오는 게 딱 보이네. 와, 바람을 이겨내야 됩니다.
어우, 되게 멋있다, 여기.
와, 진짜 멋있다. 갈매기야? 어디?
갈매기 떼 아니야? 가운데 모여있는 애들? 바닥에? 새들 있잖아, 새들.
아, 진짜.
사람 앞에 갔는데.
아, 혹시 뭘 주, 새우깡 주나? 꼭 줄 선 것 같아. 그치, 바람이 만든 예술이네. 사자바위. 딱 그렇게 생겼네.
근데 여기 이제 머리가 머리 여기 머리 여기 머리 여기 눈도 있는 것 같잖아, 눈.
아, 아, 그러네. 그거 생겼다.
중국 대륙을 향해서 포효하는 모습.
아, 아.
차도라.
와, 감격스러운 순간이야.
소나무의 기계, 저 위에 소나무들이 절벽에 붙어가지고 지금 어, 뽑히지도 않고 견디고 있잖아.
아, 아, 이 바람을 지금 다 견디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만물상이네.
아, 여러 가지.
이게 어디를 찍은 건지 잘 모르겠다. 다 만물상이야.
응. 일단은 얘 이쪽에 있는 여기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얘 걸을 맛이 난다. 어?
아?
걸을 맛이 나.
어, 여기 재밌는데 내가 너무 많이 봐서.
어, 저 진짜 재밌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소리를 지르고 스트레스 완전히 날아가네. 와,
보기 힘들어.
와, 이런 파도 진짜 보기 힘들다.
여기 있을 건가 이런 거. 여기. 그렇지. 바위 틈에서 바위가 자라는 것처럼 올라온 거야.
아, 오, 그러네.
이게. 여기는 보여 안 보여?
아, 이거 해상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장난 아니다.
아, 이거 하나야.
아, 진짜 꼭 와봐야 되는 곳이네. 어?
어.
이거, 어, 비 떨어진다. 어떡하지?
아, 얘기하자. 너무 창피한 거 아니야?
어, 어떻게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 안 되겠다.
악천으로 철수합니다.
아, 아. 도저히 안 돼, 이거. 우박이 내리네, 우박.
그 송림에서 어, 들어오는 왜 파도는 어? 좀 되게 얌전하고 아 되게 낭만적이었는데 아 여기는 <laughs> 오늘 성남 파도를 보았습니다.
야, 이거 파가
여러분도 무의도에 꼭 오셔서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